한 변의 길이가 각각 27, 36, 15인 세 정사각형이 그림과 같이 놓여 있다. OB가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2등분할 때 AB의 길이는 이렇게 돼 있네요. 먼저 좀 길이들을 계산해 보시면은 이 부분은 원래 그려져 있지 않은 부분인데 네, 추가로 그렸고요. 여기는 36 빼기 27 하면 되고, 뭐 이 부분은 27하고 같죠, 그쵸? 27. 그리고 여기는 15랑 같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36 빼기 15 하면 나올 거예요. 그쵸? 그래서 넓이들을 각각 계산해 보면은 요 직사각형은 243이 나오고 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315 이렇게 나올 텐데, 지금 그 OB를 기준으로 해서 윗부분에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OC는 이제 원래 없었는데 새로 그린 거예요. 네, OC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래 색칠된 부분의 넓이 Y라고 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OBC 요 넓이를 이제 Z라고 이렇게 놓읍시다. 네, 그러면 지금 OB에 의해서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2등분 된다고 했으니까 X는 Z 플러스 Y, 네, 요거 만족을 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243 더하기 X 더하기 Z, 요게 Y 더하기 315랑 같아야 되잖아요, 그쵸? 네, 요거는 전체 가장 큰 직사각형이 OC에 의해서 넓이가 2등분 된다라는 거를 이제 표현을 한 거고, 그쵸? 그래서 X 대신에 Z 플러스 Y를 대입을 해보면은 네, 여기 Y랑 여기 Y가 소거가 되죠, 그쵸? 그래서 요거 계산해 보시면은 2Z가 이제 315 빼기 243 이렇게 되니까 요거 풀면은 Z 값이 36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요 36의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높이는 지금 36이죠, 그쵸? 네, 높이는 36이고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가 BC니까 네, 요걸 이제 BC를 이제 대입을 해서 예, 계산을 해보시면은 BC의 길이가 나오겠죠, 그쵸? 네, BC의 길이가 2가 나올 거예요, 2. 따라서 AB의 길이 구하는 건데 AB의 길이는 AC에서 빼기 BC 계산해 보면 되니까 뭐 AC의 길이는 36 플러스 15죠, 그쵸? 36 플러스 15를 하고 거기에서 2를 빼면 되니까 그래서 49가 나옵니다.
다음 그림은 한 변의 길이가 각각 4, 3, 2, 1인 정사각형을 4개 그린 것이다. 길이들을 좀 표현을 해보면은 여기가 4, 그 다음에 3, 여기 2, 요거는 1이죠. 그쵸? 바닥으로부터 높이가 15다라고 했으니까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제 5가 될 거고요. 그쵸? 각각의 좀 기울기를 생각을 해볼 건데, OA의 기울기, 요거 계산해 보시면은 2분의 1 분의 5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OB의 기울기 계산해 보시면은 요게 1분의 6. 그 다음에 OC의 기울기 계산해 보시면은 이제 밑에 3분의 2 들어가고 위에 8 들어가죠. 이렇게. 다음에 OD의 기울기 요거는 2분의 11 이렇게 될 거고, 얘를 대소관계를 비교하기 위해서 6으로 통분을 해볼게요. 네, 6분의 60, 그 다음에 6분의 36, 요거는 6분의 32, 얘는 6분의 33, 이렇게 되는데, 그림자의 거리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림자의 거리를 구하는 건데, 그림자는 지금 나와 있는 기울기들 중에서 어떤 걸 기준으로 만들어질 것이냐. 네, 6분의 32, 네, 요걸 기준으로 그림자가 만들어지겠죠. 그림자가 생기는 기준. 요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제 가장 기울기가 작기 때문이에요. 기울기가 작은 거 기준으로 왜 그림자가 생길까는 여러분이 한번 그림을 그려서 직접 좀 관찰을 해보시고요. 그림자의 길이, 요거를 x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전체 그림자의 길이의 절반일 거잖아요. 그쵸? 왼쪽에도 생기고 오른쪽에도 생기니까. 그래서 6분의 32와 2분의 x 분의 15, 요거를 계산해 보시면은 x 값이 8분의 45가 나올 거고요. 네, 그래서 지금 분자를 물어봤으니까 분자는 45가 되겠죠.